2025년 12월 16일 오늘 화요일입니다. 달려라 꼴찌의 새벽을 여는 산책. 오늘도 현장 뒤에 이 오음공원의 산책길을 걸으며 한번 오늘 하루를 점검합니다. 어제 정신없이 일을 하다가 허리가 좀 더 아픈 걸 느꼈어요. 숙이는 게 힘들었죠. 허리 숙이는 게 깜짝깜짝 놀랍니다. 아파서 쿡 찔러서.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오후에는 주사를 맞으러 갔거든요. 주사를 맞고 오늘 아침인데, 지금 아침도, 지금도 숙이는 게 오늘 세수를 못해서 수건을 물에 적셔가지고 그걸로 문질렀습니다. 세면대에 고개를 숙일 수가 없어서. 왜 갑자기 이럴까? 지금 바쁜데. 네, 일단 오늘이 아마 바쁜 거의 마지막일 것 같고요. 내일부터는 한가할 것 같고 좀 슬슬 하게 될 것 같고, 오늘은 이 아픈 허리를 이끌고 마지막까지, 마지막입니다. 오늘 바쁜 거 마지막. 걱정되네요. 어제 오후에 갔기 때문에 지금 정신없을 것 같아서, 제발 하기야 이러다가도 다 제가 생각했던 대로 현장 일은 다 되더라고요. 지금까지 여러 번 그렇게 됐습니다. 현장은 벌써 뚝딱뚝딱 소리가 나네요. 슬라브 위에 사람들이 안 보여요. 높아서 안 보이지. 아이고야, 큰일 났습니다. 빨리 저쪽 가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2025년 오늘이 12월 16일. 달려라 꼴찌 334번째 영상. 434번째 영상이죠. 헷갈리네요. 몸이 아프니까 정말 아무것도 못합니다. 이게 왜 이럴까? 내가 뭘 오만하고 소홀히 해서 이렇게 됐을까를 생각을 합니다.
예, 지금 그거 생각할 필요도 없지만 그래도 얼른 매일 물리치료 받아서 낫고, 예, 그리고 저의 이 좀 성의 없는 그런 생활 습관을 좀 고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2025년 오늘이 12월 16일 보름이 지났고요. 현장에서는 저렇게 아침 일찍부터 뚝딱거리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. 저도 얼른 올라가서 붙어서 같이 일해야 됩니다. 예. 허리가 아프다는 거, 야, 참. <clears throat> 이 아픈 몸을 참, 야, 왜 아플까? 그러니까 궁금해요. 그리고 간절한 바람이 요거 할 때까지만 오늘이면 되는데 좀 마무리가 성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네, 예, 오늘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. 16일, 예, 화요일 화성 현장에 실버드림 현장이죠. 네, 오늘도 화이팅하고 힘내고 무리하지 않고, 네, 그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화이팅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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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예, 그래도 이렇게 서 있으면은 안 아프니까 그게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되겠죠. 감사하게, 네, 일할 수 있게 돼 있는 상황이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